안녕하세요. 평범한 직장인 킹미입니다. 어, 십일월 달에 이 차 이더리움 적립식 투자를 진행하였는데 어, 블로그에만 작성을 하고 어, 유튜브 영상 업로드하는 것을 깜빡하였네요. 어, 어, 음, 아무튼 어, 경제 독립을 위하여 어, 십일월 달에도 저의 실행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. 어, 십일월 달에도 이더리움 십만 원 적립식, 적립식 투자를 진행하였고 staking을 진행하였습니다. 음, staking이란 어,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정 암호화폐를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예치를 시킨 후 해당 네트워크 플랫폼의 운영 및 검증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이에 대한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지급받는 방식입니다. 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기준 이더리움 staking 보상률은 삼 점 팔 퍼센트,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음, 하지만 변동 보상률이 적용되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도 갈 수 있다는 점 투자하실 때 참고하세요. 음, 현재 영 점 이일일오구 이더리움을 점, 적립하였으며 이 중 영 점 영영일공팔 이더리움을 보상받았습니다. 원화로 환산하면, 어, 십일월, 어, 십일월, 어, 십구일 기준, 음, 오십오만 육천오십팔 원입니다. 누적 보상금은 이천팔백삼십팔 원입니다. 음, 현재 저의 목표는 일 이더리움을 모으는 것입니다. 일 이더리움을 모으는 그날까지, 어, 킹미의 적립식 투자는 계속됩니다. 오늘, 어, 오늘도 모두 성투하시길, 어, 기원합니다.